안 된다 이것들아. 넉백 스킬 설정 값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. 자, 아이템의 이름을 정할 수 있고요. 종류도 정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넉백의 범위고요. 10칸. 넉백 세기, 그리고 위로 뜨는 힘입니다. 위로 약간 떠야 뒤로 가겠죠. 자, 그다음에 particle의 반지름 정도, 원형 반지름이고요. 자, 아이템 사용입니다. 마우스 오른쪽 클릭으로 하는 거고요. 두 가지를 확인합니다. 아이템 그리고 이름입니다. 자, 만약에 태그 필요 없다 하면은 요거 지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시스템 run 이제 실행을 하는데 particle 효과들이 이렇게 막 나오는데 중요한 거는요, 바로 넉백 효과이겠죠. 주변의 entity들한테 반복하면서 거는 건데요. 먼저 entity가 플레이어를 바라보도록 해야 됩니다. 바라보고 나서 새로운 방향을 가져오고요. 그 방향에 따라 넉백을 주는 겁니다. 플레이어를 바라보지 않으면 넉백 방향이 플레이어 기준으로 안 되겠죠. 그리고 넉백이 성공한 entity에게 particle 효과도 한번 걸어줍니다.